안녕하세요, 더더마입니다. 오늘은 진짜 완전 초급벙을 올렸어요. 지난번 남산벙도 초급이었는데 참가자분들이 초급이 아니어서 좀 더 페이스를 높였었잖아요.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이게 무슨 초급이냐 오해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이번에는 진짜 정말 정말 초보분도 나오셔도 다 챙겨드린다, 같이 라이딩을 즐기자 라고 해서 벙을 올렸습니다. 그래서 천호동 벨팍을 가는데 요새 한강 공사 구간이 정말 많더라고요. 잘 정비됐으면 좋겠네요.
안녕하십니까. 아유, 처음 뵙겠습니다. 제가 늦은 게 아닌데 늦은 것처럼 됐지? 잠깐만. 우와. 우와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아유, 아유, 평일에 아주 흥벙이라 정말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. 어제 분들이 다 너무 잘 타셨어가지고 지금 이 라이딩을 하는 목적이요. 이게 막 우리가 어떤 분들은 운동을 난 꼭 해야 된다라는 입장인 분도 계시고, 어떤 분들은 그냥 아예 같이 뭐 어디 그냥 카페 가는 게 더 좋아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모든 분들을 만족시키려면 이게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셔야 팩을 구분해서, 예를 들어서 나는 좀 그래도 땀을 흘리는 게 좋아하시는 분들끼리 팩을 해가지고 일단 뭐 두물머리에서 만나면 되잖아요. 혹시 오늘 나는 좀 운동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, 아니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나중에 막 이게 아 시시해 막, 막 이래버리면은 이게 속상하니까.
어제 상처받았어?
아, 왜냐면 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두 번째 팩 선두는 아까 의택님을 먼저 제가 만나 뵀으니까
저 에프티피가 백육십밖에 안 됩니다.
아, 딱 좋습니다. <laughs> 오늘 진짜 천천히 갈 거고 역풍인 구간이더라고요. 좀 쑥스럽더라도 그냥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고.
심호섭이라고 합니다. 더더마 팬이고요. 어, 배진욱이라고 하고요. 더더마님 팬이고요.
아, 왜 그러십니까?
한세영입니다. 저도 더더마님 팬입니다.
아자, 유유자적 가라.
두 분, 두 분이 아마 커플이시죠?
아, 네.
네.
황준영이고요. 유유자적.
<laughs>
찾았다! 찾았다!
무릎이 아팠는데
이분 내가 좀 아는데 이분은
알아.
오른쪽 무릎이 또 아파가지고.
그 항상 오해를 사는 게 자기가 이제 보면 너무 운동을 잘하게 생겨가지고.
잘하, 잘하실 것 같은데.
어디 어디 유유자적님 팬.
아, 아, 예, 예. 두 번 말씀하셔서 두 번.
김우신입니다. 용산에서 술 팔고 있고요. 그 과음으로 자전거를 못 탈 때가 좀 많아요.
아, 술을 파셔야지 마시시면 어떡해요.
차가 움직이려면 기름이 필요하듯이 제가 일을 하려면 술이 필요해요.
아, 아.
조의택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혼자 자전거 탄 지 되게 오래돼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타고 싶어가지고 비프 신청하게 됐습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유유자적님 팬이었는데.
살았다! 열심히 해라, 야, 열심히 해라.
아, 예, 노력하겠습니다.
김미희고요. 십이월부터 제대로 타기 시작해서 아직 자림이고요.
어...
이 친구 이렇게 같이 네, 정고은이고요.
아, 둘이 친분이 있으세요? 어, 잠깐만, 우리 리더, 리더님이잖아요.
어, 리더였잖아. 잠깐만.
우리 라이딩 리더세요.
우리 <laughs> 나 몰랐어.
어, 어, 예.
네.
아, 그럼 제가 안 그래도 되나요?
아니요, 아예 아닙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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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네, 그렇.
아, 저는 뚱더마 채널에
아자, 아자, 아자.
저도만 안 보고 뚱더마만 봐요.
<laughs> 이겼다.
뚱더마 제 밥 친구예요.
아, 예.
<laughs> 오늘 일단 바람도 세고 측풍도 정말 셀 거예요. 특히 막 팔당대교 다운힐 정말 위험한 거 다들 아실 테니까 오늘은 정말 안전하게 즐겨주시는 컨셉으로 갈 거예요. 네, 일단 출발하겠습니다.
두 번째 그룹 선두로 갈까요?
아, 그렇게 해주셔도 됩니다.
네.
의택님이 좀 부담스러우시다고 하니까 첫 번째 팩 먼저 갈게요.
네. 제가
혹시 저희 인스타 친구죠?
네, 맞습니다.
그죠? 아, 어쩐지 눈에 익었습니다. 아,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커플이신지는 또 몰랐네요. 야,
근데 분명히 다섯 명씩 두 팩으로 나눴거든요. 그런데 우리 팩에 네 명밖에 없는 거예요.
왜지? <laughs> 왜지? 그 리드 하시던, 아, 정도로 가고 계시면은 제가 한 명 달고 가겠습니다.
리드하러 가시냐고.
아, 그래서 뒷팩에 인원이 맞는지 체크도 하고 혹시 한 분 같이 앞쪽으로 가실 분 있나 꼬셔보려고요.
혹시 운동 부족하시면 저랑 앞쪽 팩으로 가실래요?
네?
네, 지금 페이스 괜찮으세요?
지금 괜찮은데요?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속도 좀 늦춰주세요.
초급벙이고 아무래도 다들 초면인데다가 실력도 저마다 달라서 리드의 부담이 정말 크죠. 그래서 뒤쪽에서 계속해서 피드백을 해줘야 되는데 다들 어색하다 보니까 이게 간격이 계속 넓어지고 좁아졌다가 하죠.
한 삼십에서 그 정도로만 좀 부탁드릴게요.
아무래도 뒤에서 보니까 몇 분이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뒷팩 속도를 좀 잡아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제가 다시 앞쪽으로 가서 앞팩의 속도도 낮추려고 합니다. 앞팩에서 속도를 낮추면 뒷팩도 추월하지 않기로 했으니까 다 같이 속도를 낮게 해서 초급벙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되죠.
그냥 저희 넷이서 가면 될 것 같아요. 저기가 너무 아늑하고 좋대요.
제가 지금까지 벙짱은 좀 많이 해보긴 했는데 다 도싸 상급벙 이런 거였거든요. 그러니까 아예 안 챙기고 보급도 안 하고 무정차로 운동만 하는 벙 이런 것만 하다가 이렇게 초급벙을 운영해보니까 좀 뭐랄까 색다른 재미라고 해야 할까요? 다른 재미가 있습니다 이게.
천천히 오시면 사진 앞에서 찍고 있을게요.
뭐 저야 아이유 정상에서 사진 찍어드리려고 먼저 가면서 운동하면 되고요. 이날 공유된 사진이 사백칠십 장이나 되더라고요.
천천히 가시면 저랑 같이 가요. 저, 제가 앞으로 갈게요. 아이, 뭐 하는 짓입니까? 아, 오랜만입니다.
네, 오랜만이에요. 거의 뭐 한 네 달 만인가.
그죠?
다이어트 콘텐츠에서 민재님 기억하시죠? 이분도 같은 크루인데 아이유 정상에서 기다리는 그런 꼼수를 쓰더라고요.
미인님 저랑 같이 가요.
여기 아이유 다운힐이 정말 위험하죠. 미인님이 팩 라이딩도 거의 해본 적이 없다 하셔서 앞에 두 팩이란 간격이 생긴 김에 저랑 민재님, 미희님 이렇게 세 명이서 천천히 가려고 합니다.
민재님, 잠깐만 앞에서 바람 막아주시고 제가 앞에 그냥 먼저 가시라 할게요.
진짜 무전이 되거나 몇 번 타봐서 실력을 알고 팩을 거기에 맞게 딱 구분하면 좋은데 앞에서는 또 저를 기다릴 수도 있잖아요. 다 말씀을 드리고 천천히 가려고 민재님한테 좀 부탁하고 거슬러 갑니다.
간격만 좀 부탁드릴게요.
그리고 아예 앞팩에도 팔당에서 만나자고 말씀을 드리러 또 가야죠. <laughs> 진짜. 아, 너무 힘들어. 이게 계속 인터벌이라서 운동봉보다 더 빡셉니다 지금.
진웅님, 뒤에 아예 떨어져 계신 분이 계셔서 셋이서 그냥 괜찮은 페이스대로 가셔서 팔당에서 만날게요.
예. 네. 네, 알겠습니다.
진웅님도 처음 나온 건데 그냥 제가 인스타 친구라는 이유로 막 부탁하는 거예요. 초면인데.
지금 정도 페이스는 어떠세요?
아, 지금은 괜찮아요.
아까 그 아이유가 힘들죠?
네네. 오르막을 잘 못 타가지고.
아, 저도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혹시 원래 원래 어디에서 타세요? 원래?
저는 트라이애슬론 하고 있고, 네, 민영이랑 브레이브 민영이랑
아, 그치요. 어? 조심. 사람 추월.
이렇게 웃는 게 맞아?
<laughs> 안녕하세요.
많이, 많이 뵌 분인데, 그죠?
어? 어, 누구지?
안녕.
<laughs>
어, 많이, 많이 뵌 분인데?
계속 거라.
어디 가요?
저희 핫도그 먹으러 갑니다.
아, 원래 자전거 쪽은 아예 몰랐는데 이제 조금씩 유튜버분들 알아가고 있어가지고.
어. <laughs> 겨울에 로라방을 다니시면 열정이 장난이 아니신걸요?
하는 사람들이 이제야 좀 사랑 곳이란다고. <laughs>
<laughs> 잠깐만 앞그룹 좀 갔다 올게요.
네.
아, 좀 지나가겠습니다.
뭐야?
안녕하세요.
똥집이다, 똥집. 몸 괜찮으시죠?
그럼요, 그럼요. 목소리가 익숙하네요. <laughs> 아유, 아유, 화이팅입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좀 이따 뵙겠습니다.
예.
오랜만입니다.
오! 안녕하세요. 어디 가십니까?
양수역 가요, 양수역.
어? 아, 아니, 조심히 타세요. 윤재빈 선수. 윤재빈 선수 몰라요?
몰라요.
어?
아, 윤재빈 선수요?
어.
진짜요?
어.
어?
유튜브각.
나 알죠.
<laughs> 따라가.
아, 너무 잘생겼다. 금방 살짝 가렸는데도 잘생겼어.
응. 잘생겼어요.
키도 엄청 크네요.
<laughs> 가라!
와.
유튜브 각을 잡아라!
아.
<laughs>
여기서 이제 아까 두 분을 기다렸다가 같이 가려고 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시는 거예요. 한 이십 분 기다렸나? 근데 또 여기가 일반길이라서 돌아가지도 못하고 밑으로 해서 돌아가면 위에서 엇갈릴 것 같고요. 일반길이 또 두 갈래 길이 있잖아요. 왠지 거기서 아래로 가서 이게 엇갈렸을 것 같긴 한데 또 사고나 펑처 같은 이슈가 생겼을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냥 갈 수도 없고 연락처도 없고 뭐 톡방에 글 남겨도 연락이 안 되고 또 다른 분들은 다들 기다리시니까 아 진짜 이십 분 정도 기다리다가 갔습니다. 벙짱의 비애랄까요?
어, 안녕하세요. 혹시 다른 크루분들 못 만나셨나요? 아, 그게 사실 이게 다 모르는 사이다 보니까.
아, 서로 몰랐구나.
그죠?
네.
두 분이 지금 뒤에 계신지 앞에 갔는지 여부를 모르겠어서요. 그렇다고 가버리기도 그렇고 지금 연락처를 몰라가지고. 여보세요? 두 분의 연락처를 내가 모르겠어가지고 한번 전화 한 번만 해줄래? 양수역을 가시죠.
네.
지금 다른 분들이 양수역 간 것 같거든요. 그럼 톡 하나만 남기고 가겠습니다. 용환님 안녕하십니까.
네네. 아,
더더마라고 합니다. 좀 더 올릴까요?
아니요.
<laughs> 아니, 아니. 운동이 필요하시면 조금 올리겠습니다.
용환님도 저희 크루분인데 팔당에서 합류한다고 했는데 서로 아무도 모르니까 이분도 제 자전거를 보고 아신 거예요. 이날 진짜 생고생 생고생을 해서 이제 그 밴드에 위치 공유 기능이 있거든요. 그거 키고 타요, 리더분들이랑.
진짜 은근히 다 그냥 혼자서만 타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
네.
어제도 막 다 그냥 혼자 타시던 분들이고.
아니 이게 막 오픈 채팅에 이런 거 많잖아요. 모임 같은 거.
예.
나가면 뭐 샤방이라고 그래갖고 나가면 사십이 넘어가시더라고요.
<laughs> 아니, 그거 안 됩니다.
그냥 한 십 분 만에 흘러갖고 아이씨들이 막 이렇게 가니까 못 쫓아가겠더라고요.
예.
그래서
그러면은 진짜 탈맛이 똑 떨어집니다.
네, 그럼 처음 타는 사람들은 약간
그럴 거면 그냥 중급이나 상급 딱 달면 애초에 안 나가니면 되니까. 안녕하세요. 아, 어쩐지 그 일방에서 내려가셨죠?
아, 그래. 그 아래로 내려가자 하셔- 하셔가지고 내려왔어요.
그지요? 나 어쩐지, 아, 죄송합니다.
아, 아니에요.
거기서 사고가 아니면 이렇게 안 올 수가 없는데.
아,
뭐 어떻게 좀 드셨어요?
아니요.
어? 그냥 기다리기만 하셨어요?
네.
일 분?
에, 두물머리 가는 길 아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셔가지고.
아이고. 아, 진짜. 어, 형 또 여기도 있네. <laughs> 팔당 벨팍 갈까요, 그러면은?
아, 좋아요.
아, 그럴까요? 그러면은 혹시 아시는 분? 아, 진짜 다 몰라요? 어떻게? 이게 페이스가 느리신 분들도 있어서 그분들을 여기 똥바람에 혼자 두고 가는 게 이게 마음이 안 돼서, 네, 제가 다 데리고 줍줍해서 가겠습니다. 먼저 가실 분들 철인 분 먼저 따라가시면 됩니다. 편의점.
아, 거기 어딘지 알아요.
아, 그죠?
예, 예, 예.
네, 거기 편의점.
편의점에 있을게요, 그러면.
아, 예, 예, 예. 일단 운동하실 분들 먼저 출발하세요.
여차하면 앞으로 버립니다.
<laughs> 경고합니다. <laughs> 민재 씨도 앞쪽으로 가세요.
네? 네, 앞으로 가려고요.
어, 역시.
오.
네, 출발하세요. 안전하게. 네, 운동하세요.
운동하실 분들은 앞그룹으로 보내드리고 이제 샤방하게 복귀합니다. 저는 이미 <laughs> 이미 운동을 다 했어요.
민트초코님 마시죠?
민트, 민초 헤이터.
아, 헤이트.
<laughs>
벙짱이다 보니까 심지어 초면인데다가 초급으로 올렸고 인원도 많다 보니까 신경 쓸 게 너무 많은 거예요. 제가 이런 경험이 많은 것도 아니고요. 저야 뭐 맨날 운동만 하면 바로 집으로 런하지 않았겠습니까? 근데 이렇게 같이 라이딩 하면서 재미를 더 붙이시고 하는 거 보니까 좀 뭐랄까? 이 고인물의 의무감이 들었달까요?
혼자 타는 것도 재밌지만 같이 탈 때 그 수많은 이벤트들과 추억들이 또 라이딩의 재미잖아요. 그런 것들을 함께 나누고 싶어지더라고요. 아무튼 이날 진짜 날도 좋고 벚꽃비도 내리던 날이라서 너무 즐거웠습니다. 이날 이후로 중급 운동벙도 올리고요. 분원리도 다녀오고 했는데 잘 타는 분들도 너무 많더라고요. 편집령을 넘기가 너무 힘드네요. 그 이틀 전에 올렸던 에프엘알 cleat shoes 공동구매요. 놀랍게도 벌써 천 분이 넘었거든요. 천 분. 진행은 확정이고요. 지금 품절된 사이즈들은 자동 종료입니다. 가죽 버전은 불가리아 본사에 재고들이 꽤 있거든요. 오월 육일 자정까지니까 망설이시는 분들은 그 전까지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더마였습니다.